안녕하세요. 네, 카메라를 산 거로 오늘 행사 가는 브이로그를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네, 메이크업을 받고 지금 가는 길이고요. 이따가 만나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대기 중입니다. 하루 선배님하고 같이 대기하고 있어요.
윤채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선배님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laughs>
요정 같은 윤채님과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아유, 선배님 감사합니다. 지금 긴장이 좀 약간 되고 있어가지고 처음 하는 거라서 네, 선배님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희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旅は始まったばかりはゆっくり行こうぜ。
도움을していきたいです。すぐにわかることでしょう。
トップ配信者は空を舞うスターみたいな感じ。魔法
私には言えなかった言葉がある。あの人、いつだって遠く高いと。 그때가 되면 사람들은 웃는 얼굴과 눈물로 고통과 작별을 고하고 두 달도
네, 반갑습니다. 예, 자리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제가 명일방주의 첫 AGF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명일방주에서 에란토, 쿼츠, 그리고 시빌라이트 에테르나의 목소리 연기를 맡은 김윤채 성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이어서, 네, 하루님도. 하루님은 사실 구면이죠, 저희.
아, 그러게요. 지난번도 저희가 감사합니다.
본리전 때.
네, 저는 에이아 페들라, 그리고 팽, 에이아 페들라 더 크비트 아스카, 그리고 팽 더 파이어 샤픈드 역을 맡은 김하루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 네. 바로 옆에서 들으니까 너무 이 또박또박한 딕션과 이 성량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성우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첫 번째 코너였습니다. 저 성우님과 함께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성우님들께 이제 마지막 한 말씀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윤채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명일방주의 첫 AGF 무대에 함께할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박사님들과의 인연도 계속 이어나갈 수 있길 바라면서 <laughs> 네, 감사했습니다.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이렇게 특별한 무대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일어서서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동안 펼쳐질 요스타 부스에서의 무대 프로그램 첫 번째 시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락동민 그리고 김윤채 성우님과 김하루 성우님 함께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엄청 넓어요. 강렬해. 안녕하세요. 네, 친한 언니고요. 게임인가요?
저 오늘 공개 스타레일에 로빈이라는 캐릭터를 했는데
너무 예뻐요. 안녕.
안녕하세요. 이 인기 성우들.
안녕하세요.
주식이 어디 갔어? 도망갔다.
여기.
주식이 도망갔다.
주식이 왜 도망갔어? 한마디 해주세요. 인기 성우님.
AGF. 약간 찍으실 때 많이 웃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좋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세요. 나름대로 저희 그거 아닌가요?
파워레인저의
쿠팡보스 정말 오래전 전인데.
인연이 여기 너무 오래전 인연인데 <laughs> 최근 인연도
너무 오래전 인연인데. 잘못된 거 같습니다.
왜?
17시 30분까지 계속.
안녕하세요. 이제 갓프리가 된
대원방송 13기 장채연입니다.
네, 여기는
안녕하십니까. 대원방송 13기 미소입니다.
혹시
아, 대원 2기 이경태입니다. 저도 <laughs> 마음은 가풀이.
와, 저도 마음은 가프리.
마음은 가풀이. 갓 태어난 프리.
자, 빨리 모시도록 할게요. 세 분의 성우 나와주세요.
채빈이? 임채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우 임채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뭐 빵, 뭐 견과류, 네. 그 빵을.
빵풀이구나. 병현이만 단독으로. 여기 조명 있으니까 조명 앞에서 딱 찍으시면 돼요. 네.
너무 귀엽죠? 아! 이렇게. 여기 책을, 네, 시빌라이트 에테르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마작 게임인가? 네, 자콘이라는 게임의 굿즈도 주셨습니다. 노트예요. 되게 귀엽죠? 네, 키링. <gasps> 이쁘잖아? 너무 이쁜데? 이게 이제 자비의 등대, 그 스토리, 이벤트 스토리 그 아크릴 장식입니다. 입체감이 그 랜덤으로 받은 무에나 카드입니다. 이 무에나는 제 동기인 최연수 성우가 <laughs> 연기했죠. 짜잔! 짜잔! 네, 아크릴 등신대. 아미야도 이쁘고, 일단 저는 테레시아가 제일 궁금하기 때문에 시빌라이트? 아, 테레시아가 아니고 시빌라이트 에테르나. <laughs> 자꾸 테레시아라고 불러. 이게 테레시아가 짧아가지고. 아니야, 난 테레시아가 아니야. 이런 대사가 있는데. <laughs> 이쁘지 않나요? 자, 이렇게 아미야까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네. 요즘 굿즈들은 퀄리티가 되게 좋은가 봐. 그리고 이렇게 세우는 건가 봐요. 양쪽에다가. 이렇게. 되게 분위기부터 뭔가 깨지고 난리 났죠? 네, 이렇게 사왔습니다. 전리품들. 네, 명일방주 하울. 끝!